분노의 일진 지우가 치킨을 아주 맛있게 먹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지우TV인가 하는 여러분이 꽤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지우TV가 아니라 오늘의 컨셉은 치킨 먹방인데요. 오늘의 컨셉은 지우 혼자 먹는 게 아니라 누구 누구랑 먹는지 당연히 아시겠죠? 바로 저와 먹는 겁니다. 바로 분노의 악마샘 제이 일진과 악마쌤의 대결. 치킨 하나 누가 더 빨리 먹나? 그 대결입니다. 치킨을 꺼내라 박지호 일진. 침을 뱉고 있는 박지호 일진인데요. 조금 웃기지만 아무튼 시작합니다. 일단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. 제 밑으로 내려와. 일진 지우. 안녕하세요. 제이지TV의 제이입니다.
이은.
그러면 다시 변하고 올게요. 안녕하세요. 악마쌤 제이입니다.
아, 지운다.
너 일진이잖아.
아니야!
실제 상황. 지우가 저기 벽에 부딪혀서 일진이 됐고요. <laughs> 악마쌤 편 보면 진짜 일진 된 것 같아요.
뚜뚜 뚜뚜 뚜뚜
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빨리 먹, 어, 보겠습니다. 조금 늦은 먹방인가요?
무슨 치킨인가요?
몰라요.
이건 매운 치킨 이거 안 매워져요?
맛있는 육식계 치킨 맞아?
네, 처갓집.
음, 으야, 으야,
다집이
처갓집 양념치킨.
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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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야.
사와집 양념치킨 콜라 내놔라.
음, 음. 이거 진짜 붙어, 아니, 아니.
한 방울 먹었어요. 실제 상황. 콜라 잘 못 먹어요.
음, 맛있다.
어? 변신 풀리기 직전이네요.
매우지는 않아.
내려올게요 다시.
제가 내려갈게요.
제이 변신!
집 변신.
지혜는 그래도 일진 상태가 되어 있다. 응?
일진은 불량배.
우리 우리 아빠 엄청 뚱뚱해요.
실제상 88kg에서 몸무게 빼고 있어요. <laughs> 앙아쌤으로 변하고 계십니다.
저, 좀 더.
앙쌤 변화! 불량배 지유. 나도 불량 제이로 바꿔 이제.
치킨 맛 표현 좀 해주세요.
지유야 잠깐만. 잠깐만요 지유야. 아, 아 해봐. 이거 물고 있어 계속. 이러면서 불량배 같아.
치킨 맛이 어때요?
아주 꿀맛입니다.
이건 매운 거, 이거 안 매운 거.
어, 어떤 게 더 맛있어요?
응.
음, 슈크림, 슈크림 양념 통떡이요?
콜라. 슈크림 뭐라고?
양념치킨, 슈크림 양념, 슈프림.
슈프림.
한 방. <laughs> 안 돼. 지우야. 변하고 와, 지우로. 나도 변할게요. 팔은 나왔어. 안녕.
안녕.
제이 변화. 지우 변화라고 말해야지.
근데 왜안 돼, 아빠? 제이지의 TV 끝내야자.
그 코코아펜처럼 하는데 이거 지우가 제가 하라고 했어요. 이제 이것까지만 먹고 끝낼게요. 하나 먹고 끝내는 것 같아 왠지. <laughs> 요즘에 제가 영상을 잘 안 올리잖아요.
형!
한, 한, 한 1개월 한 번 정도 올리잖아요.
나 아직 안 먹어.
아, 1개월까지는 아니구나. 한 2주에 한 번 올리잖아요. 그리고 게임도 그만 올리는 게 아니라 오늘 게임 올릴 거예요. 또. 공부 다 하고. 어제 공부 다 끝내놓고. 잘 먹었습니다. 그럼 전 가겠습니다.
응.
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
형! 응.
와.
나 이제 다 먹었어. 내가.
안녕. 제 바지 보이는 분은 눈 완전 좋아. 보여, 엄마? 수사약분.
지희야, 안녕 해줘.
끝.
안녕.